안녕하세요. 땅사랑TV 이소장입니다. 오늘 매물 앞에 위치한 계곡입니다. 골이 깊은 곳, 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개울물이 흐르는 곳이고요. 오염시설이 없는 청정지역이다 보니 지금처럼 무더운 한여름인데도 깨끗한 개울물이 흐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는 정말 다슬기가 많이 살고 있고요. 계곡 조금 위로 올라갈수록 나무 그늘 아래 발 담그고 놀고 있을 정도의 계곡이 있습니다. 물 양도 많은 곳이고요. 물고기 또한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우리 땅까지는 약 50여 미터 거리이고요. 조금만 걸어 내려오셔서 계곡도 즐겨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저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놀만한 공간이 꽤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또 계곡에서 우리 땅까지는 한 50여 미터 정도 거리로 보시면 되겠고요. 조금만 올라가시면 됩니다. 우리 땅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옆으로는 군유림을 접하고 있습니다. 우리 땅은 117평의 토지이지만 국유지와 임야 부분을 조금 더 사용하고 있어 약 300평가량 사용되고 있고요. 앞에 보시면 전기 인입되어 있습니다. 토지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가시면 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샘물을 연결해 놓았습니다. 이곳은 물이 마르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샘물이 계속 나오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과 산 사이에 위치한 땅이고요. 지금 차가 주차되어 있는 곳부터가 우리 땅의 시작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안쪽으로 저희 땅에 전기 인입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옆쪽에 보시면 산 쪽으로 입구 쪽에 묘가 한 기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주차되어 있는 곳부터 포장된 부분을 빼고 안쪽으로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옆에 보시면 길처럼 나 있는 부분 또한 우리 땅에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한 경계는 아니기 때문에 측량이 좀 필요한 상태이고요. 지금 현재 땅은 좀 많이 묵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왼쪽으로 평평한 평지 구간 역시 국유지 부분으로 우리 땅을 좀 더 국유지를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 임야는 모두 군유지와 국유지 임야입니다.
지금 토지 오른쪽으로 보이는 임야는 개인 소유의 임야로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왼쪽으로 보이는 임야는 군유림과 국유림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앞쪽으로 보이는 임야 모두 국유지 임야입니다. 우리 땅에서 바라보는 전망 또한 잘 나오는 곳이고요. 포장된 길 부분은 국유지 부분에 포장이 된 상태이고요. 도로 폭은 약 한 3m가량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땅에서 앞으로 조금만 내려오시면 바로 계곡이 위치해 있고요. 약 한 50여 미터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 여름 비가 오지 않았지만 이곳은 항상 물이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조금 평평한 구간이 보이고 있고요. 그곳에서 물놀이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나무 그늘이 있어서 더 시원한 느낌이 들 것 같고요. 다슬기와 물고기가 정말 많이 사는 그런 계곡입니다. 작지만 소소하게 놀 수 있는 그런 작은 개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매물 장점이 많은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기도 있고 군유지와 국유지 임야도 접하고 있는 청정 골짜기에 위치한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까지는 영덕 IC에서 약 30분, 7번 국도에서는 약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창수 면사무소까지는 약 10분 거리이고요. 동해바다 해수욕장까지 약 20분 정도 소요되는 곳입니다. 땅 모양 참고해 주시고요. 노란 선으로 표시된 부분은 실제로 사용되고 있는 형태입니다. 지도로 표시되어 있는 경계 역시 정확한 경계는 아닙니다. 토지 옆으로 수로도 지나고 있습니다. 토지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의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지목은 전, 면적은 117평이지만 실사용 약 300평가량 됩니다. 전기 인입이 되어 있고요. 샘물 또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1,900만 원입니다. 토지의 방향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매물 좋은 분과 인연이 닿길 바라봅니다.